김갑생 할머니김. 시가 오백조에 달하는 글로벌 초대형 기업. 양념에 얼룩진 흰 쌀밥을 감싸줄 수 있는 건 김 한 장뿐이다. 김 한 장으로 한국을 그리고 세계를 덮을 수 있었던 그 시작의 이야기이다.
아이고 참으로 신기하고로 둥근 김밥이, 아이고 요 세모난 김밥이 그리 잘 팔릴 줄 왜 알았을꼬. 요놈이 요놈이 요게 효장기라. 이게 효자다 효자.
할머니, 좋았습니다.
아이고 우리 막내 손자 호창이 왔나. 니 왜 알았노? 사람들이 막 극하대. 내가 막 참치 좋아하니까 참치 좀 넣어주이소. 그거 내가 넣어준다 했고, 막 전주비빔 좋아하니까네 전주비빔 넣어주이소. 그거 넣어준다 했고, 어린 아들 좋아하는 스팸도 넣어주고, 여기다 막 소고기도 넣고 막 불고기도 넣고 막 돼지 불고기 막 뚜, 똑불 이따 그, 그 뭐고 다 넣으면 이, 이, 이게 이게 효장기라 이게.
아, 그만, 그만 먹으세요.
그럼 우리 호창이 상을 줘야겠지. 얼마를 원하노?
돈은 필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화폐의 가치는 떨어질 테니까요.
그럼 김을 원하나?
김도 필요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김은 눅눅해질 테니까요.
그거 인정이지. 땅을 원하나?
땅도 필요 없습니다. 저는 천국이요.
천국? 니 할미 놀리나? 이 할미 천국 보낼라 카나?
그게 아니라 김밥 천국이요. 대한민국 조선팔도 어딜 가든 꼭 찾을 수 있는 분식집 간판 이름. 김밥 천국이란 이름으로 육백 개가 넘는 체인점이 생겨났다. 하루 평균 매장당 김밥 오십 줄, 한 달로 치면 구십만 줄, 일 년이면 천백만 장의 김이 소비됐다. 이 시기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윗속에 김 한 장쯤은 깔려있다.
호창이 니 이것도 한번 대답해봐라. 돌다리를 건널라 카는데 안 두드리고 건널 방법이 있겠나?
돌다리, 돌다리.
<laughs> 임마도 아다. 이, 이 그냥 보통 아랑 똑같대. 아이, 내 김갑생이요. 이번에 노량진 수산시장 회장 선거하는데 셋이나 나왔다고. 알았대. 아이고, 옛날에는 건달놈 하나 김 몇 장이면 됐을 것을 인자 세 놈이서 내 김을 받아 침을 낙하네. 이거 등허리 휘겠네.
물에 젖은 채로 걷는다? 다리를 돌아간다? 아니야, 김으로 채운다? 대체 뭐지?
정답이 뭘까? 천구백구십팔 년. 그래, 기억난다. 잠깐만. 오늘 할머니 완도 가서 완도 군수랑 김 독점 계약 하러 간다고 하셨는데. 안 돼! 이 실장님, 혹시 옆에 할머니 계세요? 안 계시면 메모 좀 남겨주세요. 저 정답을 알았다고. 돌다리를 안 둘겨보고 건너는 법은 없어요. 가슴까지 오는 고무장화를 신고 첨벙첨벙 건너면 되는 거예요. 혹시 제 말을 믿으신다면 오늘 고속버스 말고 비행기를 타고 꼭 내려가시라고 전해주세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대한민국을 뒤흔든 희대의 탈옥수. 천구백구십팔 년 정읍에서 신창원 검거를 위해 검문검색이 강화된다는 것을 난 알고 있었다. 할머니가 고속버스를 통한 육로로 이동했다면 김 독점 계약이 성사되지 않았을 것이고, 그렇다면 지금의 김갑생 그룹은 없었을 것이다.
와, 다들 이리 놀라노? 귀신 본 거 마냥. 와, 내 지각이라도 할 줄 알았나? 호창이니 왜 알았노? 신창호 때문에 길 막힐 거. 네 미래를 다 알고 있는가 아이가?